토리니는 토루라는 동사에서 온 거고요. 동사의 마스형은 명사죠. 그래서 이 명사 뒤에 니가 붙어서 뭐뭐대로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원래 토루는 지나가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좀 의미가 바뀌어서 의역이 돼서 이제 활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 문법은 어, 접속을 많이 틀려요. 자, 보시면 이게 품사가 명사잖아요. 그래서 동사는 보통체로 붙여주시면 되고 명사는 명사, 명사, 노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거거든요. 일본어에서 이제 단어랑 단어를 붙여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낼 때 어, 뒤에 있는 단어의 첫 번째 글자가 탁음으로 바뀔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명사랑 명사가 붙어서 어, 접속을 하는 거니까 그럴 때 뒷단어의 첫 번째 글자가 탁음으로 바뀌는 겁니다. 요런 케이스가 많아요. 특히 저희 한자 스터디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명사 붙일 때 두 가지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노 토오리가 있고요. 노 안 쓰실 거면 도오리라고 붙여주셔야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어, 그럼 이 세 개가 똑같은 거냐, 아무거나 골라서 쓰면 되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앞에 오는 단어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생각대로 라고 할 때 어, 오모이노 토오리, 오모이도오리 둘 다 문법적으로는 둘 다 맞잖아요. 그런데 둘 중에서는 요걸 더 많이 씁니다. 오모이도오리를 많이 써요. 그리고 쓰기노 토오리, 쓰기도오리가 있다. 그럼 둘 중에선 이걸 더 많이 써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앞에 오는 단어에 따라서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구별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예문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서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지금 중요한 건 N3 단계에서 중요한 건 이 접속이 가장 중요해요. 특히 제이엘피티나 제이피티 같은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거 접속에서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뉘앙스 구별하는 거는 시간이 좀 필요한 일이고 지금 단계에서는 접속 위주로 공부를 해주세요.
まず、ここに書いてある通りに操作してみよう。
동사에 붙일 때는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때 아루는 이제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쓰여 있다, 적혀 있다. 그래서 여기에 적혀 있는 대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때 미루형, 뭐뭐 해보다 인데 여기서 의지형으로 바뀐 겁니다. 루떼고 요, 조작해보자.
それはお客様のおっしゃる通りです。
おっしゃる는 말하다, 이유의 존경 표현입니다. 말씀하시다. 그것은 고객님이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동사니까 그냥 붙는 거고요. 뒤에 보면 이건 です잖아요. 얘가 명사라서 그래요. 자, 보면 명사나 이형용사, 나형용사, 그러니까 형용사. 형용사랑 명사는 です가 붙죠. 그리고 동사는 ます가 붙는 겁니다. 얘가 지금 어, 그 뭐뭐대로 명사라서 です가 붙는 거예요.
じゃあ、今から私の言う通りに動いてください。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대로가 되는 거죠. 동사는 그냥 붙여주시면 되고요.
では今から、自分が思った通りに絵を描いてみましょう。
네, 자신이 생각한 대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면 絵を描く라고 할 때 이 한자는 묘자예요. 왜 묘사하다 할 때 묘자입니다. 그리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学校で教えてもらった通りに勉強したら、試験に合格しました。
학교에서 가르쳐 준 대로 이런 의미죠. 여기 てもらう 같은 경우에는 학교가 있고 내가 있으면 학교는 나한테 가르쳐 준 거고 나는 받은 거니까 てもらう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 과거형에 通りに가 들어가는 거죠.
天気予報の通りに午後から雨が降り始めた。
명사에 접속을 할 때는 명사, 명사 사이에 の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기예보대로.
この地図の通りに行けば人気のカフェに行けるはずだ。
지도가 명사니까 명사, 명사 사이에 の가 들어가죠. 이 지도대로 가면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가능형이에요. 行く의 가능형. 어, 갈 수 있을 겁니다. 갈 수 있을 거다. はず는 이제 추측 표현이었죠.
説明書の通りに設定してください。
자주 받는 질문 중에 이 に를 넣어야 되냐 빼야 되냐를 자주 물어보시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に를 붙여서 연습해 주세요. 이게 に가 있으나 없으나 한국어 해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해석이 똑같기 때문에 요거를 자연스럽게 넣고 빼기 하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걸 뺐을 때 자연스럽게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に를 붙여서 연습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ワールドカップでは私の予想通りブラジルが優勝した。
네, 자 보면 명사, 명사인데 그렇게 바로 붙여버렸죠. の 없이 바로 붙여버릴 때는 어, 첫 번째 글자가 탁음으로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예상대로가 됩니다.
地震があったときは、この避難経路通りに避難してください。
네, 자, 이것도 만약에 通り를 쓰실 거면 여기 の를 넣으셔야 돼요. 근데 の를 뺄 거면 타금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피난 경로대로.
あの俳優は噂通り、とてもハンサムだった。
우아사가 명사니까 바로 붙일 때는 타급을 넣어주셔야 돼요.
予定通り、明日から工事が始まります。
네, 이렇게 명사, 명사, の 없이 바로 붙일 때는 뒷단어의 첫 번째 글자를 타금으로 바꿔서 붙여주시면 돼요. 엄마가 말한 대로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이 の를 빼실 거면 이렇게 通り로 쓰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の 없이 쓰실 거면 타금, の를 넣으실 거면 通り로 써주시는 거예요.
まず、ここに書いてある通りに操作してみよう。
まず、ここに書いてある通りに操作してみよう。
それはお客様のおっしゃる通りです。
それはお客様のおっしゃる通りです。
じゃあ、今から私の言う通りに動いてください。
じゃあ、今から私の言う通りに動いてください。
では今から、自分が思った通りに絵を描いてみましょう。
では今から自分が思った通りに絵を描いてみましょう。
学校で教えてもらった通りに勉強したら、試験に合格しました。
学校で教えてもらった通りに勉強したら、試験に合格しました。
天気予報の通りに、午後から雨が降り始めた。
天気予報の通りに午後から雨が降り始めた。
この地図の通りに行けば、人気のカフェに行けるはずだ。
この地図の通りに行けば人気のカフェに行けるはずだ。
説明書の通りに設定してください。
説明書の通りに設定してください。
ワールドカップでは私の予想通り、ブラジルが優勝した。
ワールドカップでは私の予想通りブラジルが優勝した。
地震があったときは、この避難経路通りに避難してください。
地震があったときは、この避難経路通りに避難してください。
あの俳優は噂通り、とてもハンサムだった。
あの俳優は噂通り、とてもハンサムだった。
予定通り、明日から工事が始まります。
予定通り、明日から工事が始まります。
母が言った通りにやってみたら、上手にできました。
母が言った通りにやってみたら、上手にできました。
このレシピの通りに作れば、誰でも美味しいケーキが作れますよ。
このレシピの通りに作れば、誰でも美味しいケーキが作れますよ。
夏休みの宿題は計画通りに進みませんでした。
夏休みの宿題は計画通りに進みませんでした。